자, 오늘 예제에서 보여드릴 마야 같은 경우는 저희 이천십팔 버전을 할 거고요. 그 다음 자, 업데이트는 제가 최신 버전인 십팔 점 오를 이용해서 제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간단히 제가 아주 간단한 예제를 가지고 설명을 할게요. 되게 간단하죠? 자, 우선 이제 Render Setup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상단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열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당연히 이제 윈도우 가서 열 수가 있겠죠. 윈도우 가서 렌더링 가서 Render Setup을 통해서 이렇게 Render Setup 창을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설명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여기 workspace를 좀 바꿔놨는데요. 여기서 이제 제가 workspace를 바꾼 상태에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어, 요즘은 뭐 dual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굳이 뭐 이렇게 컴팩트하게 세팅을 안 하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저는 이제 한 화면에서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이렇게 좀 약간 세팅을 해봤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Render Setup 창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가지 영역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Render Setup 창, 여기 왼쪽에 있는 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Render Layer를 만들고 object를 뭐 적용을 하고 뭐 그런 걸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Property Editor는 음, Attribute Editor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 Render Layer에 있는 것들의 뭐 옵션들을 뭐 설정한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이제 상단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간단한 뭐 명령어들이 있죠. 파일에 가서 보시면은 import 하고 export라는 게 있을 거예요. 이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만들어내는 다양한 layer 세팅 같은 것을 export 해가지고 비슷한 프로젝트에 적용을 해서 import해서 어, 또 사이, recycle해서 여러분들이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그거에 대한 명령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edit, cut, paste, 뭐 copy, 이거는 당연히 layer를 뭐 카피, 뭐 paste 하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옵션 같은 경우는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상당히 중요하더라고요. 이거는 조금 이따가 제가 설명을 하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preference 같은 경우는 어, 이 Render Setup 세팅을 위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Rendering preference, 뭐 여기 보시면은 뭐 preference 여는 거 되겠고, 그리고 뭐 render 세팅하면은 render 세팅 창 여는 거 하고, 또 뭐 에이오브이 세팅, 채팅창 여는 거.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서 또 direct로 여러분들 하실 수가 있어요. 물론 여기 있는 버튼을 이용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더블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뭐 창이 뜬다고 보시면 돼요. 에이오브이 창, 다음 light 하게 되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게 light에 관련된 light editor 창이 뜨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항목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ayer 만드는 것부터 한번 보죠. 아주 기본적인 거. Layer를 만들고 object를 대입을 하는 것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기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layer를 하나 만들어줘요. 자, 이전에 Render Layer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layer를 만들고 그 layer에서 object를 바로 적용을 했죠. 하지만은 Render Setup은 어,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스텝이 있어요. 그래서 layer, render, layer를 하나 만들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렌더링 됐을 때 이미지가 저장되는 폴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빈 껍데기예요. 그 다음 여기다 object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컬렉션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Create Collection. 이, 이런 구조로 돼 있어요. 컬렉션은 이런 식으로 뭐 여러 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전 Render Layer에서는 이렇게 컬렉션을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Render Setup 같은 경우는 컬렉션을 통해서 object들을 적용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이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냐면은 layer 안에 그룹 형태로 여러분들이 관리를 할 수 있다는 뜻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그 컬렉션 안에 또 다른 또 컬렉션을 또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룹 안에 그룹을 또 만들고 또 만들고 그런 식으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을 잠깐 보시면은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렀을 때 보면은 Create Collection 제가 한번 했죠. 그리고 뭐 import 그 user template 이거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export를 한 다음에 그 template 형태로 import 할 때 쓰시면 되고요. Export는 당연히 export 할 때. 그리고 이제 컬러 라, 어, label color 같은 경우는 이제 색깔을 부여를 하는 거예요. 뭐 red 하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색깔을 red로 바꿔주고 yellow 이렇게 해서 색깔을 바꿔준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 set visibility 여기 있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리고 set 어, renderable 이거는 여기 렌더링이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그거라고 보시면 되고 rename, delete 되게 간단히 돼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컬렉션 컬렉션도 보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렀을 때 컬렉션 안에 또 컬렉션을 만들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컬렉션에 대한 정보, 그다음 template, export, import 하는 거, 그다음 마찬가지로 label color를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약간 헷갈리니까 뭐 다른 색으로 해도 되고요. 뭐 오렌지 이렇게 해볼까요? 좀 더 이쁘게. 다음 set, enable, 뭐 isolate, 뭐 이거는 다 아시겠죠? Enable 하고 뭐 isolate 하는 거라든가 enable 한다든가 이건 당연히 여기는 아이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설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rename, delete. 그리고 이제 어 render 같은 render layer 세팅 하실 때 보면 overwrite 되게 많이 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만약에 render layer에서 overwrite 하고 싶으면은 어, render layer에 object를 적용을 하고 그 object에 attribute 가서 overwrite를 다 설정을 해줬는데 Render Setup 같은 경우는 살짝 달라요. Object를 적용하고 그 안에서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어떤 override를 하고 싶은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하나의 더 추가적인 컬렉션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어쩔 때는 어떤 override를 하냐에 따라서 그냥 뭐 sub로 이렇게 attribute를 직접 연결할 수 있는 layer가 하나, layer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나 생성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조금 이따가 제가 예제를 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컬렉션에 대해서 보면은 컬렉션 명령은 되게 간단해요. 뭐 컬렉션 이름 나오죠. 그리고 뭐 경로라든가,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필터가 되게 중요해요. 컬렉션 필터. 기본적으로 컬렉션을 만들게 되면은 transform이라는 필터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all은 여기 있는 걸 다 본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 shape. 어, shape은 여기 보시면은 object를 선택을 했을 때 이 shape이라고 보시면 돼요. 되게 세분화 시켰어요. Transform은 어디냐면은 이 노드라고 보시면 돼요. Transform 노드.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create에서 만들게 되면 무조건 transformed, transform 노드가 만들어지고, 얘가 해주는 역할은 뭐냐면 transform 노드가 해주는 가장 큰 역할은 물론 이제 이런 attribute 값을 바꿀 수도 있겠지만은 이 transform 노드는 화면에 디스플레이 되는 것을 보여줘요. 자, 예를 들어서 자, object를 제가 하나 아무거나 선택하고 이 layer에 적용을 해볼게요. 그래서 보셔서 뭐 예를 들어서 콘 얘를 적용을 시켰어요. 그렇죠? add 해서 적용을 시킵니다. 그럼 이제 화면에 Render Layer 작업할 때 화면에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적용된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transform 노드는 렌더링 할 때 아니면 이 화면에 보일 때 나오는 얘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shape, 뭐 shader, light 다 마, 마찬가지로 그렇게 다 구분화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이콘도 다 다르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예를 들어서 어, shape 아니면 shader, shader를 선택을 해볼게요. Shader를 선택하게 되면은 이렇게 앞에 shader 마크가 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layer, 이 컬렉션만 봐도 아, 이게 object를 위한 거구나, transform 노드를 위한 거구나, shader를 위한 거구나, 그런 걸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다 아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가 바뀌는 때에서 여기 보시면은 회색으로 바뀌었죠. Transform 노드일 때는 흰색이고, 자, 회색으로 돼 있어요. 이 회색이 뜻하는 건 뭐냐면은 어, 다른 게 적용이 됐다는 거예요. Shader가 적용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쉐, 만약에 여기 이제 shader를 여러분들이 assign을 적용을 하게 되면은 흰색으로 되는데, 여기에는 shader만 추가가 돼야 되는데 shader가 아닌 transform 노드가 추가되기 때문에 이렇게 회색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선택하고 지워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 보시면은 뭐, 어, remove, 뭐 remove all filtered out object 하게 되면은 불필요한 여기에 맞지 않는 shader를 자동으로 이렇게 적용 지워주게 돼요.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했는데도 어떤 액션을 취했는데 그 결과가 뭐 바뀌지 않는다 그럴 때는 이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어, 얘가 이제 다시 refresh를 해줘요. 자, 그리고 뭐 shader light 마찬가지로 shader engine, 뭐 set 이런 거는 뭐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all 같은 건 뭐냐면 이 필터에 관계없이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게끔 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이제 transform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 object 이제 적용을 한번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Object를 원하는 object를 선택을 하고 add 버튼 눌러주시면 적용이 돼요. 리무브는 선택을 하고 리무브. 그다음 뭐 여러 개 한다 그러면은 뭐 여러 개 선택하고 add, 그쵸? 그래서 마찬가지로 쭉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선택하는 방법은 기존의 마야 outline에서 했던 거랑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리무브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add 한 다음에 자, 여기 보면 select 버튼이 있어요. 얘 누르게 되면은 여기 있는 object들을 선택을 하고 그 layer 안에 적용 컬렉션 안에 있는 object를 같이 선택을 해주고요. 다음 view all 같은 경우는 만약에 object가 되게 많으면은 이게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럴 때 view all 하게 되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더 이 창을 띄어서 뭐 거기에 어떻게 뭐 어떤 많은 것들이 있는지 볼 수 있는 게 있고요. 다음 select all 하게 되면은 그래서 select all 하게 되면은 여기가 아니라 여기 outline이라든가 거기서 object를 직접적으로 선택을 해줘요. 그리고 뭐 override 관련된 거, override non absolute 뭐 이렇게 있고, 이게 여러분들이 override 하고 싶은 attribute를 적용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선택하는 거 제가 이렇게 add하는 방식을 보여드렸죠. add하는 방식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클릭해서 이렇게 add를 할 수도 있고, 그렇죠? remove 할 수도 있고. 자, 그럼 여기서 다른 방법 한번 볼게요. 여기서 아주 강력한 건 이 위에 있는 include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단히 expression을 이용해서 object들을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우스를 여기 딱 갖다 대면은 이런 식으로 help가 뜨죠. 아니면 에프원을 눌러서 어, Render Setup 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이 expression을 쓰는 방법이 이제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그거 제가 몇 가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expression 같은 경우는 이제 와일드 카드라고 이제 그걸 쓰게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자, object 여기 보시면은 뭐 예를 들어서 PC 앞에 어 뭐 피씨로 돼 있는 얘 아니면은 어 PC 아니면 뒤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뒤에 일자로 돼 있잖아요. 이걸 쓰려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름이라든가 그걸 진짜 잘 쓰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이름 중에 끝에가 일로 끝나는 얘를 찾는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별표하고, 그죠? 일 하고 select 하게 되면은 끝에가 일로 되는 얘들을 전부 다 찾아줘요. 이런 식으로 되게 간단하죠. 어, 좀 안 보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스크립트 에디터에다가 뭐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copy paste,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이걸 이제 와일드 카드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모든 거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이래서 P C 앞에가 피씨가 되는 얘를 전부 다 선택을 해줘라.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고 select 버튼 누르게 되면은 앞에가 피씨로 되는 얘들만 선택을 해줘요. 자, 그래도 여기서 내가 이제 뭐 추가를 하고 싶어요. 뭐 예를 들어서 어, P, P, P로 되는 얘를 또 추가를 하고 싶다. 여기서 선택을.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중간에 이제 얘 선택을 했잖아요. 그럼 끝났다. 그러면은 이게 콜론인가요? 세미콜론인가요? 예, 이게 아마 세미콜론, 저도 이게 항상 이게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세미콜론을 쳐주고 거기에 연장을 해서 쓰시면 돼요. 이래서 피피가 되는 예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쓸게요. 그래서 자, select 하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피피로 된 얘들을 다 select 해줬죠. 그렇죠? 자, 그리고 뭐 또 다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음, 여러분들 이제 그룹을 많이 쓰잖아요. 우리가 이제 작업할 때 그룹을 많이 쓰는데, 음, 예를 들어서 비지 그룹 안에 있는 얘들은 다 선택을 하고 싶어요. 그럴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어요. 예를 들어서 비지, 그렇죠? 물론 이제 다 쓰, 써줘도 되겠죠. 뭐 이렇게 이렇게 써도 되지만은 그냥 저는 다 쓰기 귀찮으니까 비지라고 쓸게요. 그 다음 그룹을 할 때는 그룹의 그 하위들을 표시하는 것은 뭘로 하냐면 수직선으로 표시하시면 돼요. 여기 수직선 보면은 엔터키 위에 있나요? 그렇죠? 엔터키 위에 있는 그 수직선으로 그 하위 디렉토리를 구분해줘요. 자, 그 하위 디렉토리, 그러니까 비지 그룹 안에 있는 모든 예, 그렇죠? 하고 copy, paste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select 하게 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비지 그룹 안에 있는 얘들을 다 선택을 했어요. 자, 그 중에 저는 뭘 빼고 싶으냐면은 어, 피피로 된 얘, 앞에가 피피로 된 얘는 빼고 싶어요. 그렇죠? 그럴 경우가 있죠. 그럴 경우에 일단은 한번 이게 어, 세미콜론을 쓰시고 그 다음 빼는 것은 간단해요. 그냥 앞에 마이너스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그래서 P, P로 시작하는 얘들은 자, 다 빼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copy, paste 할게요. 그래서 select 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렇죠? 피피. 그렇죠?
그 다음 또 뭐 이거 와일드 카드를 쓰면 좋은 게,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Wildcard select해서, 자, 제가 이렇게 설정을 해놨어요. 어떻게? 이 BG 안에 있는, 그쵸? BG 안에 있는 그룹을 다 포함시게끔 설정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expression을 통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나중에 예를 들어서 새로운 object를 적용하고 싶을 때는 얘 선택하고 얘 선택하고, 자, parent만 걸어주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등록이 돼요. 그래서 상당히 효과적으로 쓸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여드리면은 음, 여러분들이 이제 데이터 같은 거 이제 import 하게 되면은 namespace가 붙는 경우가 있죠. 뭐 이거는 다 여러분들이 namespace를 없어도 상관은 없지만은 만약에 namespace가 포함되어 있는 어, object 이름을 할 때에는 어떻게 구분하시면 되냐면은 어, 자, 예를 들어서 제가 namespace가 지금 현재 underscore namespace하고 어, 콜론 그리고 object 이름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첫 번째 것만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일단은 세미콜론 넣고 그다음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namespace 뭐 간단히 제가 뭐 underscore n 하고 별표 하게 되면은 이 이름이겠죠. 그 다음 어, namespace는 콜론으로 쓰시면 돼요. 콜론 써주고, 그렇죠? 그 안에 콜론으로 된 얘 이름 전부 다 선택을 해줘라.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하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됐죠. 그래서 namespace는 이렇게 땡땡 콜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다음은 어, outliner하고 어, Render Setup하고 같이 이제 혼용하는 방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그 Render Setup이 되게 좋은 게 어떤 object가 어디 포함된지 여러분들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컬렉션 하나 만들고 또 여기도 컬렉션을 만들고, 그렇죠? 여기에는 뭐 예를 들어서 torus, 여기에는 뭐 예를 들어서 sphere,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집어넣었어요. 하게 되면은 이제 render layer가 엄청 많이 생기고 object가 많이 있을 때 막 되게 복잡하죠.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얘가 어느 layer에 있는지 알고 싶어요. 그럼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하단에 보면 Render Setup에 대한 옵션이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find in all render layer 하면은 모든 render layer에서 다 찾는 것이고, selected render layer 하게 되면 내가 선택한 render layer에서 그 object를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find in all 어, render layer 선택하게 되면은 얘가 포함된 render layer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죠. 그래서 sphere 어디지 하고 찾아볼 때에는 선택하게 되면은 자, 지금 현재 이 첫 번째 layer랑 마지막 layer에 각각 포함된 게 하이라이트 된 걸 볼 수가 있죠.
어, 또 한 가지 방법으로는 이 outline에서 직접적으로 어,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 어, 디스플레이 보면은 하단에 아, 디스플레이가 예, 디스플레이 보면은 Render Setup Filter라는 게 있어요. 얘가 이제 기본값으로 비활성화되어 있고요. 이제 좀 이따가 예, 얘도 비, 기본적으로 비활성화되어 있는데 Render Setup Filter를 활성화하게 되면 이렇게 뭐가 이렇게 칸 같은 게 하나 생겨요. 자, 여기 보시면은 scene이란 게 있고 뭐 inside, outside, inside, outside 이렇게 돼 있어요. 설명해드리면 scene은 그냥 일반적으로 outline에서 보는 거랑 똑같은 보임으로 보시면 돼요. 다음 inside, outside, 여기 보면은 inside, outside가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차이가 뭐냐면 inside는 자, 제가 inside 선택을 했죠. 자, 이 상태에서 아무것도 제가 layer를 선택을 안 하게 되면은 아무것도 안 보여요. inside라는 건 뭐냐면은 render layer에 포함된 얘만 outline에서 보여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outside는 뭐냐면은 render layer에 포함된 얘를 기존의 render layer 이 디스플레이에서 표현, 표현되게끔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럼 얘가 이제 두 가지로 나눠져 있죠. 하나는 selected가 있고 all이 있어요. selected는 뭐냐면 선택한 거를 디스플레이 하는 거고 all은 그냥 선택하든 안 하든 그냥 디스플레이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inside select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서 자, 선택을 하게 되면은 어때요? 자, 이런 식으로 선택한 얘, render layer에 있는 얘만 outline에 디스플레이 되죠. 그죠? 그리고 앞에 이렇게 노란색 짝대기가 보일 거예요. 이건 뭐냐면은 이 object는 어떤 render layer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layer에 속해 있는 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내가 선택한 얘들만 디스플레이가 돼요. 그렇죠? inside이기 때문에. 근데 inside가 아니라 outside selected 하게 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내가 선택한 outside에 있는 얘들만 디스플레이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inside all layer 하게 되면은 선택과는 관계없이 이 render layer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얘만 outline에서 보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outside all layer는 내가 선택과는 무관하게 render layer에 있는 모든 정보를 기존의 outline 디스플레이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outline에서 만약에 render layer에 대한 정보를 보고 싶을 때는 디스플레이 가서 일단은 디지 Object Display를 꺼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 딱 보시면 끈다고 해서 디스플레이는 안 돼 있죠. 그래서 한 가지 더 해야 될 게 옵션에 보시면은 기본값으로 꺼져 있어요. Display Render Setup Node in Editor 이거를 활성화시켜 주시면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기본값으로 꺼져 있는 이유가 있어요. 마야 help file에 보면은 여기 outline에서 이 render에 관련된 이 layer를 지우게 되면은 의도하지 않은 뭔가가 발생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권장하지는 않는다라고 뜨더라고요. 그래서 어 혹시라도 뭐 실수라도 여러분들이 이거를 뭐 지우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항상 이거를 비활성화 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옵션 뭐 보는 김에 다른 거 하나 더 볼까요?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옵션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여기 두 번째 있죠. Include all lights in each render layer by default라는 게 있어요. 이게 기본값으로 켜져 있어요. 어, 저는 이게 이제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어, 기본값으로 꺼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얘가 해주는 역할은 뭐냐면은, 자, 일단은 제가 모든 layer를 자, 지울게요. 자, 보시면 신상에 제가 간단히 이렇게 조명을 두 개를 설치를 해놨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그렇죠? 조명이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새롭게 layer를 만들고 이게 이제 컬렉션을 추가를 하게 되면은, 그렇죠? 추가를 해, 하게 되면은 신상이 어때요? Object도 있고 조명도 있게 돼요. 그렇죠? 그리고 렌더링 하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어, 이렇게 집어넣도록 할게요. 그렇죠? 렌더링 해보면은 조명을 추가하지 않았는데 어때요? 지금 현재 specular가 두 개 맺히는 거 볼 수가 있죠? 즉 두 가지 조명이 다 적용됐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 컬렉션에다가 내가 어, directional light를 한번 추가를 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는 이제 라이트이 적용이 됐죠. 그래서 렌더링 하게 되면은 어때요? 보시면 두 가지 라이트이 계속해서 적용되어 있는 상태가 되게 돼요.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현재 두 라이트이 아직 적용이 되죠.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옵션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Render layer를 세팅을 할 때 조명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render layer를 조절을 할 때에는 이걸 항상 꺼두시게 좋죠. 끄면 어때요? 지금 현재 point light이 사라졌죠. 그리고 렌더링 해보면은 자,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directional light만 적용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render layer에서 이렇게 부분적으로 조명을 선택을 해서 layer 작업을 하실 때에는 반드시 이 옵션에서 include all lights in each render layer by default, 말이 되게 길죠? 이거를 disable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layer를 제가 몇 개 더 만들고요. 여기 보면 이제 눈 위에 보면 눈 layer 있죠? 이거 같은 경우는 선택을 한 것만 layer 작업할 때 이제 많이 생길 수도 있죠. 선택한 것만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